네, 뿌쭈입니다. 오늘은
안녕하세요. 뿌쭈 친구 현희입니다. 오늘 <laughs> 자, 오늘 일요일이어가지고 친구들 같이 뿌쭈님의 집에 놀러왔는데 같이 이 멘토스, 맞아요.
하지 마. <laughs> 하지 마. 서유리도 있어요, 서유리도.
멘토스 폭발 실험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너무 자, 일단은 이 멘토스,
<laughs> 맨이 지어졌어. 지금 너무 많이 액괴도 만들고 막 해가지고 너무 더럽거든요, 책상이.
맞아요. 자, 일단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어이구, 멘토스, 저희가 멘토스를 준비했는데 일단 멘토스 하나를,
아니야, 이거 먹고 먹어야 돼.
아, 맞습니다. 자, 시험해주실 분.
잠깐만요, 여기 좀 열어주세요.
자, 야, 내가 여기까지만 할게. 자, 너무 많이 딴 것 같습니다.
일단 이것부터 먹어요.
자, 이거 멘토스를 먹습니다.
일단 먹고.
그 다음에, 반절만, 반절. 자, 마십니다. 네, 맛이, 어떤, <laughs> 맛이, 뱉으세요! 뱉으라고요!